축구승무패 이십 회차 일 번 헤타페와 세비야입니다. 지난달이었던 이월 십일일에 생성된 배당이며 당시에도 헤타페의 경기였습니다. 펠레스코어의 승부가 기록되었으며 홈팀의 승무 배당이 하락하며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현재까지 원정팀 세비야의 배당이 하락 중입니다. 헤타페는 유사배당 구간에서 득점 기록이 완벽에 가까웠으나 이천십팔 년 이후로는 홈에서 핸디캡을 극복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배당 흐름과 상관없는 결과들도 많이 존재했으며 홈에서 패배할 경우 다득점 결과들만 있었던 부분도 체크했습니다. 세비야의 구간에서도 홈팀 헤타페의 구간에서 나타나듯이 실점률이 매우 높았던 구간에 속해 있었으며 홈팀에게 마이너스 핸디캡을 선사했던 적은 없던 구간입니다. 근래에 치러졌던 세 시즌 동안의 경기에서는 양팀이 모두 득점을 기록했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타페 홈에서의 양팀 간 전적 중에서 헤타페가 정배당을 받았을 경우를 열거해 보았습니다. 대부분 원정 세비야의 배당이 하락하며 마감되었고 무득점을 기록했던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 경기를 제외하면 모두 승점 획득에 성공해왔습니다. 헤타페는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득점이 이루어질 경우 한 번도 패배를 기록하지 않았었는데요. 높았던 득점 확률에 위치하게 된 이번 초기 배당을 참고하며 개인적인 초안으로는 원정 세비야의 승리를 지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